안녕하세요. 글라라키친의 글라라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까나페예요. 까나페는 진짜 쉬운 음식인 거 다들 아시죠? 이거 아이비만 하나 있으면 집에 있는 아무런 재료를 가지고 간단하면서도 화려하고 또 예쁜 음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쁘게 만드는 법 그리고 플레이팅 하는 법까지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 제일 기본이 되는 아이비, 그리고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두 가지, 그리고 집에 있는 과일들, 청포도, 방울토마토, 그리고 이 큐브로 잘라져 있는 파인애플, 그리고 혹시 몰라 깻잎이랑, 그리고 돌나물, 그리고 빠져서는 안 되는 참치입니다. 그리고 마요네즈도 있어요. 그러면 우선 지금 제가 참치를 필라델피아 크림과 마요네즈랑 한번 섞어볼게요. 이렇게 섞으면 따로따로 놨을 때 모양이 안 잡히는 게 쉽게 잡힐 것 같아서 제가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이제 캔을 따서 기름은 여기다 쪼르륵 버려주시고요. 기름을 쪼르륵 버린 다음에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 마요네즈를 뿌려주시고요. 필라델피아 치즈 기본을 섞어볼게요. 이거를 골고루 잘 섞어볼게요. 준비가 됐으면 옆에 두고 이제 과일들을 한번 잘라볼게요. 토마토 먼저 반 정도, 또 밑에를 자르고 반 정도, 그리고 파인애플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선 잘라놔 보겠습니다. 그리고 깻잎이 어떻게 쓰일지 잘 모르겠지만 우선 예쁜 모양으로 잘라놔 볼게요. 부서지지 않은 예쁜 모양들을 데코를 해볼게요.
이렇게 아이비만 놨는데도 예쁘죠? 여기에 아까 만들어 놓은 참치, 크림치즈 그리고 마요네즈 믹스를 한번 위에다 올려볼게요. 우선 이거 깔기 전에 한번 얘를 한번 깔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깔고 참치를 예쁘게 동그랗게 말아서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청포도 하나 정도 이렇게 데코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허브가 있으면 좋겠지만 허브가 없고 저희 집엔 지금 돌나물이 있어서 이거를 한번 데코해보려고 갖고 왔어요. 이런 식으로만 올려놔도 예쁘죠? 그리고 또 색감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데코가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로즈마리 같은 거 있으면 옆에다가 이렇게 데코해주면 훨씬 예쁘죠? 그리고 이제 주워온 솔방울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옆에다가 이런 식으로 데코해줘도 예쁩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